이게 육수다?
음.
아, 이거 참. 어? 아, 육수 부으면 붓는 거죠?
음.
음, 나 얼음이라서 나 냉면인 줄 알았어요. 음, 이제 배추수 물이 나올 거예요. 오케이. 됐어요. 어머, 나, 나는 와사비를 안 좋아하니까 이렇게.
와사비 안 좋아해?
나는 와사비를 안 좋아해요.
어.
여기 간장에다가
어.
음, 양파를 넣고 땡초를 넣고 이렇게 먹겠어요.
어. 나도 그렇게 해야겠다. 언니 따라서.
음, 나 와사비를 별로 안 좋아해서 난 마, 와사비 머스타드 이런 거 안 좋아해요.
음. 그러면 나는 이렇게 따로따로 양, 양파 소스 따로 하나, 땡초 소스 따로 하나. 저, 이렇게 해야겠다.
음. 어, 어우, 야, 좋은 생각이다.
음, good, good, good.
오, 야, 머리 좋다, 너. 냄비가 졸라 작다.
음. 어, 근데 이렇게, 이렇게 나오, 작게 나오네. 요즘 밀키트 이런 거 너무 잘 나오잖아, 진짜.
밀키트가 뭔데요?
많이 나, 포장. 포장 요리.
어, <laughs> 진짜 밀키트가 포장요리야?
<laughs> 그래서 다 밀키트 밀키트 하던데 포장 요리 아니야? 뭐야, 밀키트가 뭐야? 뭘 줄여서 말하는 하는 말이야?
볶음김치인가 보다. 먹어봐, 볶음김치인지. 볶음김치 같은데?
음, 그냥 신김치. <laughs> 너, 어머, 혀도 너무 좋다, 이 언니. 아니, 그, 내 앞에서 그릇이 작아 보이는 게 아니라 그릇이 작아, 얘들아. <laughs> 어머, 어, 어, 그릇이 작아.
어, 작아. 원래 작아요. 밥, 국그릇밖에 안 되지 않아요, 지금? 이게,
음, 그 라면 하나 그, 그 가면 라면 있는 그릇 있잖아. 왜 끓여 먹는 그런, 그런 그릇 사이즈야.
어, 그런 그릇이야.
어.
이 버섯은, 이거 팽이버섯을 익혀 먹어야 되는 거 알죠?
음.
많이 익혀야 돼요, 요즘에. 미국에서 오는데, 라면.
와, 진짜?
음.
어, 영현이 쉐딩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어, 그렇게 오늘. 아니, 어제 손님 오셔서, 응, 어,
실제 보면 더 그래요. 얼굴이 무슨 시큼해요.
<laughs> 아니, 어제, 어, 또 우리 또, 우리 또 브이아이피 회장님 오셨잖아요. 회장님, 회장님이 언니 방송 보고 쉐딩 좀 배우고 싶다고.
음.
<laughs> 근데 실제로 보니까 쉐딩 너무 진하니까. 아무튼 우리 파이팅 해요.
이런 버섯들은 미리 많이 익혀야 돼요.
응, 응.
이렇게, 음, 됐다.
음.
아이고, 그럼.
저도 작년에 부모님 두 분 다 사고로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보험회사에서 소송까지 하게 되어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맞아. 그래도 산 사람은 산대잖아, 저분도. 음. 쉐딩이 진한 것보다 약간 일본 요새 여고딩.
이건 뭐라고?
씨발은 포르노 너무 많이 본 것 같아.
<laughs> 어머, 어머, 너무 오랜만에 듣는다. 뻐르노. 르노 언니 너무 오랜만에 듣는다.
어. 그게 아니라 어디서 그 일본 여고생들이 그런 세팅을 하고 나와요.
응? 응. 음.
음. 음.
아, 밀키트라는 게 즉석 조리식품이라는 뜻이래. 아, 식품 공장. 아,
이건 즉석 요리는 아니잖아요.
즉석 조리식품. 조리를 뭐 먹어?
버섯 이거 먹어봐요. 맛있는데? 표고버섯?
버섯 익혀 먹어야 한다며.
익었어요, 이거는.
음.
이건 익어서 넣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 매워라.
질긴네, 언니. <laughs> 어머.
맛있는데? 진짜 먹어야 돼.
음, 맛있다.
음, 소고기라서
음.
익은 건 익었어요. 어머, 뿔긋다. 미안해요. 빨개.
음.
네가 이제 좋아하는 거 건져 먹어요.
음. 오늘 약간 날도 꼬리꼬리한 이 버섯 향이 참 깊숙이 들어오네요. 저의 혀에. 음, 버섯 향.
내가 백신 맞고 딸딸이를 못 쳐서 그래요.
음?
그 백신 맞고 딸딸 치면 안 되거든요.
음, 안 떠, 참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생각도 안 나죠, 근데.
음.
음, 얘 며칠 전에 진짜 고민하더라고. 언니, 나 백신 맞고 성욕이 없어졌다면서 딸 생각이 안 난다면서 어떡하냐면서 이러더라고.
음. 음.
그냥 좀 안 쳐도 되겠다, 이년아.
<laughs> 어머. 출근해갖고 내가 그, 그 삼촌한테 물어봤거든. 넌 괜찮았어? 그랬더니 보통 이렇게 맞고 십오 분 기다리잖아. 그때 괜찮았대. 근데 택시 타고 오는 길에 삼십 분 딱 지나자마자 머리 두통에 막 연락 난리도 아니었대.
어려서 그래.
아, 그래? 그리고 타이레놀 먹고 한 시간 잤는데 자고 났는데도 더 저거 하더래. 그래서 타이레놀 두, 두 개인가 더 먹었대.
초롱이도 많이 아팠대요. 응급실 갔대.
아, 아 진짜?
어, 우리 조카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린 사람들이 그래요.
어머. 아.
나이 든 사람들은 뭐가 맞아.
<laughs> 뭐, 뭐 들어왔네.
음.
<laughs> 음. 모더나 맞고 왔는데 지금 팔이 너무 아, 아 모더나도 아프구나. 우리 저희는 화이자 맞아갖고. 어머, 세련이 부동산 보험님, 어머 언니 재밌게 먹어줘서 고마워요. 말차는 다시 안 먹을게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못 먹어서 그래요. 음. 항상 감사합니다. 세련이 부동산 보험님.
어머, 왜? 이렇게 해갖고 튀김해도 되겠다. 이런 버섯 튀김 이렇게 해갖고.
이런 거 있지 않아, 튀김? 전 말하는 거 아니야, 전?
어. 이거 전해도 되겠다, 여러분. 이번에 해볼까? 이것도 이쁘겠는데, 이렇게 칼집 내갖고 이렇게?
음. 그런 거 있어, 전.
있다고?
어, 나 봤어. 정가에 가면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많이 나오던데.
음. 음.
어, 밥상에 멍, 똥 땄더니 감사합니다. 밥 먹는데 <laughs> 밥상에 똥. <laughs> 감사합니다.
음.
음.
사 인분 주문했는데 저 또 있어요.
음.
근데 다이어트 한다고 그런 게 아니라 다이어트 하기 때문에 사실 이걸 먹긴 먹는 거예요.
음, 이런 게 낫지. 샤브샤브가 단백질도 되고 튀기는 거보다는.
음. 근데 형이는 내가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중국을 먹자면서
<laughs> 깜빡했어요.
추자의 보직군 형님 슈퍼채팅 오천 원 더 내놓으라.
아, 감사합니다.
추자님 형애님 안녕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들 읽으면 안 돼요.
<laughs>
잘못 읽으면 초대해요.
어머, 영님 감사합니다. 어, 저런 아이디 어떻게 이렇게 써? 하긴 걸리지도 않겠다, 그치?
음.
발음이 그런 거니까. 아, 표고전 많이 먹는데.
어, 맛있을 것 같아.
음,
식감이 좋잖아, 표고가. 신라, 신라면에 들어가는 거 맞죠?
음.
음. 가볼까?
음, 나 이거 먹어도 괜찮아.
칼국수 나왔다.
음.
아, 표고 요 안에다 고기를 넣나 보다.
아, 표고 고기전.
아, 요 안에다가.
음, 음.
음, 맛있겠네.
어머, 애니님.
추자의 미첼 킹님 슈퍼채팅 오천팔백 원 더 내놓으라. 형애님 맛있게 드세요.
음, 감사합니다.
음.
어머, 유에스, 아메리카.
미국, 미국 사람이에요.
음, how are you?
어.
I'm transgender, okay?
어제 그 언니 잘 올라갔나? 우리 성희 언니?
어, 잘 올라가셨겠지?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여기. 음, 리차드님 요거 밀푀유예요. 밀푀유.
소고기 밀푀유.
음.
내가 이거 한 만들어준 적 있죠?
음, 그때 뭐 우리 많이 이거 몇 번 먹었잖아, 그치? 만들어 먹었나?
우리 집에서,
우리 저희 갔을 때 먹었잖아. 놀러 갔을 때. 안 먹었, 집에서 먹었나?
우리 집에서 먹었잖아.
<laughs> 하도 많이 먹어갖고 하도 많이 얻어 먹어갖고 뭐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
음, 음, 가시 뻔 그래. 껐어. 배부르다.
아, 백, 어?
헉. 씁쓸하다.
<laughs> 수심은 남자 아니야?
음.
남자다라고 해주지.
암산에는 부리가 없어요.
어?
깃털이 없어.
벗으면 남자도 되겠네요. <laughs> 오세요, 오세요. 놀러 오세요.
이건 뭐야, 고추장이야?
다대기 아니야?
이거 넣으라고? 아, 다대가.
다대기야?
안 넣어줄까?
응.
아, 다대기래요. 국물 이렇게 먹으라고.
음, 국수 넣고 먹나 보다, 이렇게.
음, 국수에 삶아줄게.
어머. 이 집 내가 좋아하는 우동이야.
밥만 넣어요.
어.
애들 넣게.
언니 아직 안 먹을 거잖아.
난 안 먹어. 음, 니 먹을 만큼만 넣어.
어.
음, 오케이.
뭐 회사 누나가 추자 언니랑 형이 언니라고 하네. 어머, 그 보시, 보시나 보다.
에?
추자 언니 회사 분들이 보시나 봐.
오, 진짜? 우리 여동생 거기서도 이걸 본대요. 근데 우리 동생은 우리 여동생이 여동생인지 몰라요. 정체를 숨기고 있대요. 휴식 시간에 밥을 먹고 쉬고 있는데 우리 여동생 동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 김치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
그치?
음. 그래가지고 니 뭐 보는데 이러면서 깔깔 웃고 막 그러길래 언, 언니 요즘 어, 야들 너무 웃기다면서 막 그러면서 우리 채널을 보여주더래요. 그 뜨끔해갖고 아우 나 그런 거 안 본다면서 나갔대요.
더 오바잖아, 그치?
어,
<laughs> 밀푀유예요, 밀푀유.
맛있어.
음.
근데 면 된 거 같은데 이거 익어서 온 거예요, 면이.
아.
우리만 빠뜨려 먹는 건데. 너무 맛있어요. 음. 어, 새그럽다 김치.
어?
김치 너무 새그럽다. 너 좋을 뻔했네. 맛있어 보인다 우동.
음. 나 우동 좋아해.
음. 어때? 맛있어?
응, 맛있어. 한 숟갈 먹어.
음, 나 먹어.
음, 작아 보이는데도 양, 막, 딱 좋다, 양이, 그치? 나, 어, 나 많이 먹었는데도 나도.
배, 난 배불러 죽겠어요. 내가 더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지금? 고기 이런 거는 없어. 고기가. 이거 면 가져가요. 자, 잠깐만. 어디 있어? 얘가 우동 이런 걸 좋아하잖아.
음, 음.
면을 좋아하죠?
난 우동 두꺼우면 좋아.
음.
우동이나 칼국수면이나.
아, 너구리.
어, 어.
너 우동 안 좋아해.
이거 우동도 호불호 갈려. 음.
음.
내가 오히려 싫어하는, 안 좋아하는 게 중국 당면이나 막 이런 거 있잖아. 마라 이런 거 안 좋아하지.
아,
그때 우리 닭갈비 먹으러 갔을 때 나도 우동 사리 추가해서 먹었잖아.
우리 닭갈비 먹으러 간 적도 있었어?
응, 언니 맛있다 그랬잖아. 그리고 응, 아, 그,
아, 그 집에 저, 저 송정 가는데, 아, 맞아, 맞아.
어. 그 사장님도 싸가지고 가고. 어, 맛있어서 잘 먹었어.
더 먹어요. 면 넣어갖고. 쟤들 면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없으면 밥 먹으면 되지, 쟤들은.
음, 괜찮아.
아니, 밥, 밥을 하나 볶아줄까?
아니, 먹었어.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새로운 coming song.
안녕하세요.
블랙핑크 에미야.